오늘 나아만 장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아람의 군대 장관입니다. 지위가 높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니까 크고 존귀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람 왕 다음으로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아만이 나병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나병은 그 몸의 세균이 몸에 퍼지면서 몸이 이렇게 썩어가고 이렇게 문드러지는 그런 병입니다. 그런데 그 고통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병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성경에서 나병은 죄 때문에 주어진 저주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은 아람왕 다음으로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병 때문에 그 권세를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부를 축적하고 있을지라도 그 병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처지에 놓인 것입니다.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일지라도 그 병 때문에 저 사람은 저주받아서 죽었어, 이런 말을 들을 위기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나아만 장군이 가장 최우선에 뒀던 것이 무엇이냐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 나병이 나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불치의 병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그것을 치료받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이스라엘 중에 포로로 잡혀왔던 한 여종이 있었습니다. 어린 아이였는데 그 아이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인이, 그러니까 우리 주인은 누구를 말하냐면 나아만 장군을 말합니다. 우리 나아만 장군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말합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는 엘리사를 말합니다. 우리 주인이 그 엘리사 선지자 앞에 가기만 하면 나을 수 있을 텐데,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나아만은 이 소녀의 말을 듣고 복음을 들은 것처럼 기뻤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군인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자기의 몸을 7번 담굽니다. 그렇게 7번 요단강에 담그고 나니까 자기 몸 안에 있는 나병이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아람에서는 고칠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를 만나고 나서 요단강에 자기 몸을 담그고 그 병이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정말 엄청난 기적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기적 자체가 그 인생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 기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기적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 그 인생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병이 나은 기적을 체험하고 경험을 했지만 그걸로 그의 인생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다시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기적을 체험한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만나고 어떻게 변화됐는지 저는 거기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어쩌면 나아만의 나병, 외적으로 보이는 나병보다 더 심각한 것은 그 안에 있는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읽은 이 본문에서는 그 중요한 내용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기적이 은혜가 되고 은혜가 감사가 되고 감사가 예배가 되는 것, 이것이 더 큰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기적이 은혜가 되고 그 은혜가 감사가 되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적이 감사가 되는 것, 그리고 감사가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는 것, 이것이 또 다른 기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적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하는 것, 이것이 진짜 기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감사의 예물은 천천만만의 수양과 그 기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17장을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 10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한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 사마리아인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나머지 아홉은 유대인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왜 이방인이었던 사마리아 한 사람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나아만의 장군의 이야기하고 너무 비슷합니다. 설정은 나병에 걸렸다라는 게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방인 나아만 장군, 그리고 사마리아인이라는 이 설정도 비슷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이 치유되어서 누구에게 나갔습니까? 엘리사에게 나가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구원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가 치유되었을 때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셨냐면 9명 어디 있느냐, 나머지 9명 어디 갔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9사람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 9사람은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모세의 율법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예물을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제사는 드렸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감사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제사만 지내고 있을 뿐이지 감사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사마리아 한 사람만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그 감사를 표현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한 사람을 축복하시는데 뭐라고 축복을 하시냐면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 육체의 나병만 나은 것이 아니라 그 영혼도 치유되고 회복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입니다. 감사는 감사를 낳습니다. 감사는 또 다른 기적과 능력을 낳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많지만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하고 예배하는 사람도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바위에 새긴다라고 말을 하는데 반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서 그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감사의 예배를 받으시길 원하시고 그 감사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가 무엇이냐면 영어로 worship입니다. Worship. 이 worship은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 있는 것입니다. worth, 가치가 있다. 그리고 ship, 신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분에게 우리 자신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 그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가치, 하나님이 얼마나 가치 있는 분이십니까? 그 가치 있는 분에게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경험했을 텐데 어떤 게 너무 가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면 그 가치 있는 것에 우리는 기꺼이 우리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드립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가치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기 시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낌없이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worship, 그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 무엇이 있겠습니까? 감사의 마음. 하나님은 그 감사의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그것이 온전한 예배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누구를 영화롭게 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영광스럽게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가는 거예요. 감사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라고 말하는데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뭐냐면 감사로 예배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감사로 예배하는 그 자에게 내가 무엇을 보여주신다고요? 구원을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구원이 구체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지만 그 구원이 실제가 되는 거예요. 그냥 교리적으로 알고 깨달았다고 해서 들었다고 해서 구원이 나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며 살 때, 감사로 예배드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구원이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이 실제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내 삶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춤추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여러 가지 많은 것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지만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감사의 마음을 찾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 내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 내 병을 치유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 또 귀한 가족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 여러 가지 많은 감사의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